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일 먼저 페페 수익률부터 보고 가시죠. 자, 특정 페페 초기 구매자가 누적 칠천삼백육십구 배의 수익을 받습니다. 만 원 넣었으면 칠천만 원 되는 돈, 이제 그 아래쪽에 장기 투자로 약 구십육만 배의 수익을 받다. 만 원 넣었으면 거의 구십육억 원 되는 돈이죠. 그 아래에는 만 오천칠백십팔 배, 만 원 넣었으면 일억 오천만 원. 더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이제 오만 사천칠백이십오 배의 수익, 이런 식으로 결국은 페페에 투자를 해야 되냐? 그건 아니고 초기 투자를 해야 된다라는 결론이 생깁니다. 차트도 보면 하루 이틀의 차이로 몇만 배의 차이가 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최대한 빠르게 투자를 해야 되고, 근데 문제는 밈들이 생겨요. 밈들이 이제 유명해지면 코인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토큰이 생기는데 이게 하나만 생기는 게 아니라 우후죽순 와다다닥 생깁니다. 모든 네트워크에서 다 생기죠. 거기서 어떤 게 잘 될지 골라내야 돼요. 무댕도 트위터에서 밈이 이제 태국에서만 유명하다가 한국에도 들어오고 전 세계적으로 유명해지기 시작한 순간에 와, 무댕코인 생기겠다 하고 지켜봤는데 제가 솔라나에서 될 줄은 몰랐어요. 솔라나의 무댕이 가장 먼저 올라갈 줄은 몰랐어요. 아무래도 이제 그게 대표적인 코인이 돼버렸고, 이 밈들 속에서 어떤 놈이 이제 같은 코인들 중에서 어떤 게 잘 될지를 골라내야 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 중에 페페 언체인드라는 이 presale은 이제 페페의 파생 코인이죠. 이제 레이어 투를 만들겠다라는 이야기도 했고, 지금까지 모금액이 천칠백만 달러, 천칠백육십만 달러 정도 되는데 이백억 원 정도 됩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많이 모금이 되었어요. 근데 문제는 자꾸 연장을 합니다. 그래서 초반에 이게 레이어 투라고는 하지만 이건 좀 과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좀 불안해서 영상을 좀 뜸하게 안 올리기도 했는데, 얼마 전에 들어가 보니까 이십육 일에 들어가 보니까 얘네들이 메인 트윗을 올렸더라고요. 페페 언체인드 레이어 투, 그리고 뭐 DEX, bridge, 어, 혹시 하고 들어가 봐서 동영상을 보니까 실제로 덱스를 만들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자, 덱스는 탈중앙화 거래소고요. 그 위에 있는 이 레이어 투는 뭐 베이스 mainnet 같은 네트워크 체인, 네트워크를 만드는 거고, 브릿지는 이제 다른 네트워크하고 연결해주는 관 역할을 해줍니다. A라는 네트워크와 B라는 네트워크를 연결해주는 게 브릿지라고 해요. 그리고 뭐 아래쪽에 뭐 인터넷 익스플로러, 페페 익스플로러 같은 것도 실제로 개발이 되고 있다. 그냥 밈코인이 아니라 프로젝트 뭐 그런 게 있긴 하다. 기술자가 있다라는 거고, 얘네들이 DEX 말고도 엔에프티 플랫폼도 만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그럼 얘네들은 좀 더 지켜봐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영상으로 다시 한번 촬영하고 있고요. 일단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궁금하신 점은 아래 영상 설명에 있는 번호로 밈 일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얘네들이 현재 가격이 영 점 구, 영 점 영영구구이 달러입니다. 제가 일 달러 정도 구매를 했었는데 현재 가격으로는 대충 세 배 정도 상승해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얘네들이 상장이 되면 일단 저는 세 배를 먹고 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초기, 초기 투자가 정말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저는 얘네들이 웹쓰리 payments를 쓰니까 이게 코드가 박제가 되었을 텐데 어떻게 그런가 했어요. 어떻게 바꾸나, 계속 연장 어떻게 하는 건지 싶었는데 지금 육십삼 단계인 겁니다. 저는 한 삼십 단계, 삼십오 단계 정도를 예상을 했는데 엄청나게 길어졌죠. 그래서 얘네들이 돈을 계속 모금할 것 같기도 하고 이제 클레임 날짜는 이제 좀 예상하기가 어려워졌다. 아마 얘네들은 저 네트워크를 이제 배포를 할 때 동시에 클레임을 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좀 장기적으로 끌고 가야 될지도 모를 것 같고요. 그리고 현재 가격이 다음 가격이 영 점 구구삼 달러인데 지금 리스팅 가격이 영 점 구칠, 영 점 영영구칠이죠. 더 낮은 가격에 상장이 돼요. 물론 사람들이 팔고 사고 하면 금방 떡상할 겁니다. 문제는 이제 질질 끌수록 사람들이 아래쪽에서 폭락할 수도 있다라는 건데, 이게 또 희망적인 희망회로를 돌려보자면 장점이라 하면 지금 가격이 더 낮게 상장이 되잖아요. 높은 가격에서 상장이 되면 사람들이 어, 나 이미 수익이니까 팔자, 팔자, 팔자 하게 되는데 수익 아닐 때 저 위에서 구매를 했는데 여기서 상장이 되면 오를 때까지는 존버를 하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가격 상승을 끌어올릴 수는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은 페페 언체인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영상 설명에 있는 번호로 밈원이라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